혼자 사는 사람들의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이라는 제목의 기도문이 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부디 얼어 죽을 만큼 춥게 하소서. 그래서 너무 추워서 세상에 닭살 커플들이 밖에 절대 싸돌아다니지 못하게 하소서. 추워도 옷 꾸역꾸역 껴입고 기어나오는 커플들도 있을지 모르니 지하철, 버스, 택시 사거리 파업하게 하소서. 그래서 오도 가도 못하게 하소서. 그래도 서로 연락하는 커플들이 있을지 모르니 휴대전화, 집전화 다 불통되게 하소서. 그래서 안절부절 못하게 하소서. 자가용 커플들이 있으니 일주일 전부터 물가가 100배 정도 뛰게 하소서. 그래서 6천 하던 커피 한 잔에 60만 원 하게 하소서. 돈 많은 커플들이 있으니 오후 7시를 기점으로 교회를 제외한 시내 모든 점포들이 정전되게 하소서. 그래서 카페, 술집, 나이트클럽, 음식점, 극장 다 깜깜하게 하소서. 그래도 싸돌아다니는 커플들이 있을지 모르니 만나면 사소한 걸로도 머리 터질 만큼 싸우게 하소서. 그래서 집에 그냥 돌아가게 하소서. 올겨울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눈 내리지 마소서. 눈마저 내리면 내 눈엔 피눈물 납니다. 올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낮에 자다가 벌떡 깰 만큼 TV에 재미난 것만 하게 하소서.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했던 재방송하면 안 됩니다. 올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잠 많이 자게 하소서. 오후 7시부터 스스로 잠들어 중간에 깨지 않고 다음날 아침까지 논스톱으로 잠들게 하소서. 차라리 잠들고 싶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아멘. 이런 기도에도 여러분들 교회 나오셨으니 참 잘하셨습니다. 아마 60대 이상 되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만은 세계적인 톱스타 잉그리드 버그만이라는 유명한 배우가 있습니다. 이분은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3번이나 받을 만큼 지성미와 교양미 넘치는 이런 여자 배우입니다. 1945년 2차 대전 종전될 무렵쯤 연예인단이 저 유럽을 순회하면서 연합군 병사들을 위문하고 다닐 때 잉그리드 버그만도 함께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다음에 이제 병사들하고 악수를 하고, 그리고 나서는 장교들 식당에 초대되어서 모두 장교들과 식사를 하는데, 잉그리드 버그만만은 그는 장교들이 초대에 거절하고 병사들과 악수를 하면서, 그리고 병사들과 같이 식탁에 앉아 함께 식사를 하면서 그들의 이름이며 그들의 집이 어디고 주소가 어디고 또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서 그걸 수첩에 적곤 했습니다. 그리고는 미국에 돌아가서 그 자기가 적었던 병사들의 부모님한테 전화를 걸었는데, 그 세계적인 탑스타가 전화를 했기 때문에 깜짝 놀라서 받았는데, 그런데 이런 그녀의 말에 그만 눈물을 글썽였다고 합니다. 잔의 어머니시죠. 제가 이번 베를린 위문 공연의 아드님을 만났답니다. 함께 식사했는데 제게 농담을 건넬 정도로 밝고 건강했어요. 잔에게 어머님이 어디 사시는지 물었는데 전 그냥 아드님이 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전화했어요. 아들들 전쟁터에 보내놓고 가슴 졸이면서 불안에 떨고 있던 부모님들이 세계적인 탑스타가 그곳을 다녀와서 위문하고 아들이 잘 있다는 그 전화를 받고 나서 잉그리드 버그만은 화려한 스타가 아니라 아들의 안부를 전해준 사람으로 평생 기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외아드님 생신 파티 열어놓으시고 우리 하나하나를 친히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감스러운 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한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들에서 양치던 목자들, 그리고 동방박사들, 성전에 기도하던 시므온과 안나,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정작 예수님 오셨을 때 예수님 영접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성탄을 대적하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까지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저들의 이 성탄의 축복은 참으로 오히려 무서운 하늘의 심판으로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래전 런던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폭우가 몹시 갑자기 쏟아지던 어느 날 런던 교회 한 농가를 지나던 일단의 사람들이 그 농가에 갑자기 몰려와서 우산 하나를 빌릴 수 있느냐 물었습니다. 주인은 마음에 내키지 않았지만 거절할 수도 없어서 집에 있던 우산 가운데 가장 헐고 낡은 우산 하나를 내주었습니다. 그 우산을 받아쓰고 그들의 주인, 여자 주인의 머리에 우산을 씌워드린 다음에 저들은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 날 한 사람이 찾아와서 그 우산을 돌려주면서 편지 한 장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 편지에 적힌 그 여자 주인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여왕이었습니다. 농부는 가슴을 치며 후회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더라면 내가 정성을 다해서 그분을 영접했을 텐데 그분에게 가장 좋은 우산을 드렸을 것을 하면서 땅을 치며 후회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중에 첫째 인물은 바로 헤롯 왕입니다. 헤롯은 당시 그 에돔 족속, 그 이두메 사람의 후예로서 안티파터의 아들로 영웅의 아들이란 이 이름의 뜻처럼 그는 주전 55년부터 주후 93년까지 통치했던 헤롯 왕조의 중흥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제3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기여해서 한편 그에게 긍정적인 평가도 있지만, 그러나 10명이 넘는 아내, 수십 명의 자식들, 나중엔 광기로 인해서 어머니와 아내와 자식들까지 죽일 만큼 이런 폭군으로도 이름나 있습니다. 그가 주전 4년에 70살의 나이로 죽음으로 그의 죽음이 예수님 탄생의 역사적 시점의 근거로 이제 확인되게 됩니다. 유대 역사가 조세퍼스는 그가 죽기 전에 월식이 있었다 해서 이를 근거로 주전 5년 후반이나 아니면 주전 4년, BC 4년 초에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으로 역사적인 날짜를 이렇게 추정하게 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1절과 2절 말씀 보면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의 그 별을 보고 그께 경배하러 왔노라 하고 동방 박사들이 헤롯에게 찾아와서 유대인 왕 나신 어디냐고 이렇게 묻습니다. 여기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구약의 그 예언대로 하면 바로 메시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셨습니까? 하고 묻자 이제 헤롯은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모르니까 서기관과 제사장을 불러서 어느 곳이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저들이 그곳은 바로 베들레헴이라고 이렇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러자 이 헤롯은 이제 한편 생각하기를 내가 지금 유대 왕인데 나 말고 누가 또 이제 유대 왕으로 태어난단 말인가? 그렇다면 아예 그 싹을 제거해보야지 하고 이렇게 속셈 마음으로 먹고는 이제 그 동방 박사들한테는 저 베들레헴에 났답니다. 한번 가서 보시고 거기 이제 찾으면 나한테 알려주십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말했지만 속셈은 예수를 이제 그곳에서 태어난 메시아를 발견하면은 그를 죽이려는 이런 심산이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께 경배하고 성령의 계시에 따라서 이제 다른 길로 돌아가게 됐을 때 이 헤롯은 박사들이 돌아간 사실을 알고는 이 베들레헴의 사내 아이 중에서 2살 이하의 모든 아이들을 모두 다 학살하는 이런 무서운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제가 오래전에 그 예루살렘의 성지순례를 갔다가 이 베들레헴 주탄생교회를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 주탄생교회의 관리자가 제 일행을 그 교회 지하로 데려가더니 뼈가 수북이 쌓이는 걸 보여주면서 이거 당시 헤롯 때 어린아이들을 죽였던 그 유골들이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그 헤롯은 자기에게 어떤 손해가 된다는 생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했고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 시대 속에서 사람들 가운데서는 예수님께 나가 경배드리는 것은 내게 손해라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거부하고, 주 앞에 헌금한다는 것은 이것은 경제적인 물질적인 손실이라고 생각하고, 가족 중에 누가 또 교회 나가는 건 마치 내 가족을 뺏기는 것처럼 생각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 이제 예배드리는 것을, 경배하는 것을 거부하고 이걸 훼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무리들이 있는데 제사장과 서기관들, 저들도 예수님께 경배드리지 않습니다. 헤롯이 물었을 때 이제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입니다 하고 성경 예언에 근거해서 정확하게 장소도 알려주었지만 정작 저들은 한 걸음도 움직이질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들의 어떤 지성인들의 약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치 길거리에 서 있는 지게표와 같이 어느 쪽으로 가면 어느 동네가 나온다고 사람들은 수없이 그쪽으로 보내면서도 자신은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버티고 있는 이 모습처럼 당시 제사장들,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종교적인 상식을 가지고 그리고 성서의 근거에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동방박사들을 가르쳐주고 알렸지만 자기들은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는 것과 내가 이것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별개의 문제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임스 패커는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의 지식이 하나님 앞에 나가 경배 드리는 일로 이어지지 못한다면 그 지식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아무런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한 것처럼 그들은 아는 것은 많았고 분명히 거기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정작 주님께 나가 예배드리는 일에는 전혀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무리들이 있다면은 예수님께 경배드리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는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그 무리들, 군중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 듣고 소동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은 이제 동방부터 사람들이 와서 신비한 별이 나타났다는 것, 그리고는 그곳이 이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는 모두 와 하고 모두 다 소문이 이제 막 들떠서 사람들은 여기 흥분했습니다. 그러나 저들도 역시 소문대로 듣고 떠들고 이것만 얘기만 나눴을 뿐이지 한 걸음도 옮기지 못합니다. 그러더니 끝내 저들은 나중에 분위기가 달라지니까 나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쳐대는 이런 폭도와 군중들로 이렇게 바뀌어지게 되고 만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동방에서 찾아온 박사들, 저들은 성탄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들은 가르쳐준 대로 베들레헴에 찾아가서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서 예수님께 경배드립니다. 이때 이 세 명의 그 박사들로 알려져 있는 이 사람들의 이름을 전설에 하면 발타잘, 그리고 자스팔, 그리고 멜키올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란의 사바라는 곳에 가면 이들의 무덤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페르시아의 점성술사로서 별을 연구해서 개인과 나라의 운명을 이제 예언하곤 했습니다. 영어 성경에 이들을 Magi 혹은 wise men이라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여기서 바로 그 마법 혹은 마력을 나타내는 매직이란 말이 여기서부터 나왔고, 그리고 이들은 나라의 법도 만들어서 magistrate, 그 치안판사라는 이런 말도 여기서 나왔다고 합니다. 왕의 자문관 역할, 왕을 세우는 일에도 관여해서 이들을 킹메이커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은 진정 경배의 대상을 찾는 진리에 대한 열정에 있어서 그들은 참된 박사들이라고 이렇게 부를 만합니다. 저들이 어떻게 예수님께 가서 경배 드릴 수 있었을까? 무엇보다 그들은 진정한 경배의 대상을 찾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마 구약에 나오는 메시아 탄생을 알리는 별에 대한 말씀을 아마 이해하고 있었던 듯 싶습니다. 민수기 24장 17절에 보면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봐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서부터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너뜨리라는 이 말씀을 저들은 이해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들이 이 구약 민수기에는 이 말씀을 다 알고 있었을까? 멀리 이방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저들이 이 말씀을 알게 되었을까? 여기 된 단서는 우리가 다니엘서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2장 48절 보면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전 587년 남왕국 유다가 멸망할 때, 이때 침략했던 바벨론은 이제 유다에 와서 거기서 소위 젊고 똑똑한 엘리트들을 잡아다가 그 자기 나라 교육을 시켜서 그곳에서 고급 관리들로 채용하는 이런 정책을 펼쳤습니다. 근데 그중에 특별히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 이 네 명의 청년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출중한 지혜가 있어서 그들 왕이 가까이 자문관을 기용했고, 그 가운데 다니엘은 특별히 그 자문관 그룹에서도 이제 우두머리를 삼아서 다니엘이 이제 왕으로부터 큰 총애를 받았다는 내용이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랬다면 바로 그 밑에 있던 다른 이제 그 자문관들, 그들이 다니엘을 통해서 성경 말씀, 민수기에는 이 말씀을 들었을 것이고 이 말씀이 그들에게 전해져서 신비한 별이 되어 이제 나타나면 이건 유대의 새로운 메시아 왕이 태어난다는 징조다 하는 것을 저들은 알고, 이래서 신비한 별을 보고 이제 유대 땅까지 찾아와서 예수님께 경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동방 박사들은 우리 왕이신 예수님께 경배 드려야 될 줄 알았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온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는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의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경배하러 왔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던 지식, 그들이 지금까지 배우고 익혔던 그 모든 그 지식의 근거에서 바로 메시아가 누구신지, 그리고 메시아가 태어나셨으면 우리가 그분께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알았고 이걸 그들은 행동으로 옮겼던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우리 왕이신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법도 알았습니다. 11절 말씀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걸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황금은 예수님의 왕권을 상징하고 몰약은 값비싼 흰색 액체의 향료로서 아라비아 관목 껍질에서 추출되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또 하나 몰약은 아라비아 그 나무에 추출되는 향기가 나는 값비싼 액체로서 시체를 썩지 않게 하는 방부제 역할을 했고 마취제로도 사용했는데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께 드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어떻게 쓰여졌을까? 이어지는 말씀 보면 헤롯이 베들레헴에 있는 남자아이들 2살 이하 모든 아이를 학살할 때 성령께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계시해서 너희들은 아이를 데리고 저 멀리 이집트로 가서 피난해 있거라 하는 이런 계시를 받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이제 급히 애굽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러다 애굽에서 2년 동안을 머물다가 돌아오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그 요셉은 자기의 약혼자 마리아가 만삭이 돼가지고 베들레헴에 호적을 하러 왔다가 그곳에서 이제 몸을 풀어야 되는데 여관방 하나 잡을 만한 이런 돈도 그런 요령도 없어서 어느 집 마구간 빌려서 거기서 몸을 풀어야만 되는 이런 정도 가난뱅이였고 어쩌면 능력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한 가족을 이제 애굽까지 2년 동안 어떻게 노잣돈 어떻게 마련했고 2년 동안 그곳에서 어떻게 살다가 왔겠는가? 분명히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그때 드려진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것이 바로 저들의 피난길에 있어서 유용한 이제 그 여행 경비가 되었고 그곳에 생활하는데 이제 요긴하게 쓰여졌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던 이 동방 박사들의 헌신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어린 예수님으로 하여금 2년 동안 저 에집트의 피난 생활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는데 요긴하게 쓰여지게 된 것입니다. 미국의 어느 추운 크리스마스 무렵 구세군 사관이 자선 남비 앞에 종을 흔드는데 춥고 배고픈 소년이 그 앞을 지나가다가 그냥 지나치기가 미안해서 구세군 사관에게 말합니다. 저도 뭔가 드리고 싶은데 가진 게 없어서요. 그러자 구세군 여사관이 소년에게 묻습니다. 정말 드리고 싶으세요? 정말이에요. 소년의 그 착한 마음을 확인한 여사관은 자기 주머니에서 1달러짜리 10장을 꺼내가지고 이 소년에게 주면서 이 중에서 9달러는 본인이 갖고 1달러만 드리세요. 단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세요. 선물은 받는 사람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사랑이거든요. 사랑하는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세요. 그리고 앞으로 수입이 생기면 언제든 10분의 1 꼭꼭 창조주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거든요. 이 사건은 이 소년에게 커다란 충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자기의 모든 수입이 생길 때마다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는 그 후 백만장자가 되었고, 그래서 병원을 짓고 커다란 자선 사업체를 운영하는 기관의 대표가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찰리 페이지라는 유명한 미국의 갑부입니다. 그는 자서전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추운 겨울 크리스마스에 나는 구세군 사관에게서 이 세상 무엇보다도 귀한 헌금의 정신을 배웠다. 그는 헌금의 정신만 배운 것이 아니라 행복의 비결도 함께 배운 것입니다. 언젠가부터 교회는 성탄절을 장사하는 사람들이나 연예인들한테 뺏겨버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고 노는 사람들에 의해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은 고약한 밤, 거북한 밤으로 바뀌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성탄절은 기독교 최대 명절이요 가장 기쁜 축제의 날인데도 불구하고 교회를 비난한 사람들이 두려워서 어느 때부턴가 교회는 성탄절 장식하는 것을 취소하거나 약화시켜버렸고, 성탄절이면 새벽송을 다니고 밤새 청년들, 학생들이 이제 성탄을 준비하고 또 이제 기뻐하며 파티했던 이런 풍습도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바보 의사로 알려진 안수연 씨의 글입니다. 파업으로 온갖 일을 도맡아 했던 어느 날 혈액종양내과 교수님께서 환자 한 명의 중심 동맥 도관을 잡아달라 부탁하셨다. 6층 끝방에 있는 환자의 병실을 찾았다. 마스크를 쓰고 소독을 하고 중심 정맥 도관을 잡았다. 옆에 성경책이 보였다. 보호자에게 교회 다니세요? 물었다. 보호자는 그렇다고 했다. 어느 교회 다니냐고 물었더니 A라는 교회에 다닌다는 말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다. 내가 다니는 교회였기 때문이다. 알고 보니 환자는 우리 교회 장로님의 아들이었고 보호자는 내 부모님을 알고 계셨다. 그날 저녁 책 몇 권과 찬양 테이프를 들고 병실을 다시 찾았다. 밤 11시 30분이었다. 아직 주무시지 않고 있던 아내분이 반갑게 맞아주셨다. 그리고 그간의 투병 생활을 들려주었다. 우리는 교회에서 만나 결혼했어요. 나름 열심히 교회 생활도 하면서 꿈도 키워갔지요. 그런데 아이들을 낳고 병원을 개원할 때쯤 아이 아빠가 조기 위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위 절제 수술을 받고 회복되면서 몇 년간 별탈 없이 생활을 꾸려갔어요. 작년 말 세 번째로 재발된 것을 알았지요. 올해 1월에 수술하러 들어갔지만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병이 퍼져서 그냥 닫고 말았습니다. 그 후 지금까지 저런 상태로 누워있는 거지요. 투병 생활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할 때 찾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야기를 하는 부인에게 슬픔이 아닌 무엇이 있었다. 그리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았다. 바로 주 되심이라는 것이다. 입으로 항상 떠들고 있었지만 나는 얼마나 내 편리한 대로 주 되심을 바꾸어 대곤 했는가. 그렇다. 그분이 중심이시다. 그분이 주인이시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필요할 때만 찾는 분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시란 사실, 내 생의 주인이란 사실 앞에 우리는 어떻게 그분 앞에 경배 드리고 있습니까? 맥스 루케이도가 하나님이 당신 이름을 부르실 때란 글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최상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절대 포기하지 말라. 여행을 잘 마치길 바란다. 그래서 그 자리에 꼭 참석하라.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시는 자리에 절대 빠지지 말라. 저 동방박사들은 그 먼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고 그 먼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 드리며 정성을 다해서 경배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 어떻게 예배하고 어떻게 주님 앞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시간 주님, 이 기쁜 성탄에 무엇보다 내 영혼과 내 마음과 내 삶을 주님께 드리오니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는 이 고백으로 주님의 오심을 축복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 주님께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렇게까지 찾아오셨는데, 그럼에도 저희는 늘 자신의 일에 바쁘고 자기 자신이 늘 이제 주인이 되어서 자기 취향대로 살다가 아쉽고 필요하면 그때나 주님 앞에 나오고 있진 않는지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몸만 나와 있지는 않는지, 마음은 벌써 또 세상 다른 곳을 헤매고 있지는 않는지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동방 박사들이 드렸던 그 경배의 마음 저에게도 있게 하셔서 늘 주님을 찾고 예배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귀히 쓰임받게 하여 주시사 늘 저희들의 삶을 다스리신 주님의 그 은총 속에서 날마다 기쁨 평화 누리며 살아가는 참된 주님의 사람들로 온전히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